안녕하세요. 그린그린티룸입니다. 오늘은 고래를 만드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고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딱 보기에도 굉장히 간단하게 만든 게 보이시죠? 어, 필요한 준비물은 파란색 클레이, 흰색 클레이, 눈을 만들 검정 클레이, 그리고 빨강색도 소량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일단은 파랑색 클레이가 좀 필요하겠죠? 크기는 제가 많이 크게 만들지는 않았고요. 이 정도? 손 안에 넣을 정도로 해서 일단은 반죽을 좀 해주실 거고요.
좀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해주셔야 만들기가 훨씬 쉽습니다. 동그라미 해야겠죠?
바닥에서 해주셔도 되고, 동그라미가 된 상태에서 물방울 모양을 좀 만들어 줄 거예요. 물방울 모양을 만드실 때는 클레이 기본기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비스듬히 손을 비스듬히 가져다 대신 후에 굴려주시는 거예요. 바닥에 대고 손을 비스듬하게 놓으신 다음에 굴려주셔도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물방울 모양이 되죠. 이렇게 물방울 모양이 완성이 되었고요. 여기서 우리 고래를 만들려면 좀 비스듬하게 곡선이 되게 부드럽게 좀 만져주겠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만져줬어요. 그쵸? 꼬리를 살짝 붙여주겠습니다. 꼬리가 너무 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취향 것이지만 기본기는 역시나 동그라미 하시고, 이번에는 꼬리를 만드는 방법은 여기 꼬리 한번 보시면요. 양옆으로 살짝 좁아진 거를 볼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양옆 물방울을 해줍니다. 물방울 됐죠? 양옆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사실 다양하게 있는데요. 뭐 꼬리를 자른다든지 <laughs> 뭐 그런 방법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양옆으로 물방울을 해줘서 이렇게 모양을 좀 구부려줬어요. 이렇게 해서 붙여주는 거죠. 이렇게 짠! 꼬리가 완성되었고요. 아랫부분, 여기 배 부분을 좀 해주려고 해요. 흰색이 필요하겠죠? 역시나 늘려주신 다음에 또 물방울 모양을 해줄 거예요. 고래 배에 좀 닿을 수 있을 정도로 해주시고 좀 납작하게 눌러주실 건데 손가락으로 자근자근 요렇게 펴주시면 됩니다. 자근자근 손가락으로 피시다 보면 좀 얇아지죠? 이런 식으로 잡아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일 거예요. 그래서 잡아주면서 이때도 클레이가 사실 양 조절이 좀 중요하긴 하거든요. 이거는 처음부터 확 잘 되진 않을 수도 있어요. 정말 손에, 어, 끼가 있으신 분, 기질이 있으신 분은 한번 보고도 음, 저렇게 하면 되겠네 라는 생각을 하지만 대부분 처음 하거나 아직 좀 클레이가 생소하신 분들은 어, 양을 도대체 얼만큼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을 좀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미리 붙이기 전에 아, 이 정도면 되겠구나 그런 감이 좀 잡히셨을 때 보기에 괜찮겠다 싶을 때 붙여주는 게 좋기는 해요. 그래서 이렇게 좀 붙여봤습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 한번 선을 그어볼까요? 이렇게 선을 좀 그어줬습니다. 고래 같은 경우는 옆에 살짝 이렇게 찰싹 붙여줬는데 이번에는 헤엄치듯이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동그라미 두 개 만드시고요. 그리고 역시나 물방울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저는 눈도 좀 간단하게 만들어 봤는데 동그라미 두 개, 또 육조 도구나 삼조 도구 같은 도구를 좀 구비하시면 좀 더 완성도 있는 작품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든 다음에 눈의 위치를 좀 잡아주세요. 이 정도 또 잡아줘야지 하고 이렇게 윤곽을 좀 내주신 다음에 그래서 붙여줍니다. 눈알. 이런 느낌이 되고요. 볼터치까지 한번 만들어줘 볼 건데 볼터치는 흰색에다가 빨강을 소량만 섞으면 이런 핑크색이 되거든요. 요걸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엔 좀 날아다닌 느낌으로 고래를 만들어줘 봤어요. 되게 간단하죠? <laughs> 보시면 얘는 좀 나는 고래, 얘는 좀 살짝 붙어있는 고래 해서 우리 고래들 바다에 한번 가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 이렇게. 굉장히 쉽죠?